당신이 북한산 국립공원의 그린벨트가 전면 해제되어 그 자리에 거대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선다면 어떨까요? 이 말도 안 되는 가정은 오늘 아침 실제 상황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설을 통해 사회의 거대한 균열을 추적하고 그 본질을 기록하는 곳, 이프랩, 이플래브입니다. 우리는 오늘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시도된 적 없는 잔혹하고도 매혹적인 실험실의 문을 열려고 합니다. 바로 북한산 그린벨트 전면 해제와 대규모 아파트 단지 건설입니다. 대한민국 서울의 북쪽. 지난 50년 넘게 그 누구의 발길도 쉽게 허락하지 않았던 거대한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1971년 무분별한 도시의 팽창을 막고 시민들에게 마지막 숨구멍을 제공하기 위해 지정되었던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서울 면적의 약 25%를 차지하며 철옹성처럼 버티던 이 금기의 땅이 해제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멈출 줄 모르는 주택난과 극심한 수도권 집중 현상을 해결하겠다는 정부의 전격적인 결단 때문이었죠. 서울의 심장, 북한산의 녹지를 전면 개방한다. 이 한 문장은 대한민국 전역을 거대한 충격과 혼돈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환경단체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와 절규했고, 도시계획 전문가들은 이것이 서울의 종말을 알리는 서막이라며 연일 경고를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자본의 논리는 그 어떤 도덕적 가치나 환경적 호소보다 강력했습니다. 한 평당 수억 원을 호가하는 서울의 땅. 그 중에서도 가장 상징적이고 영험한 기운을 가진 금싸라기 땅이라 불리던 북한산 자락에 국내 굴지의 건설사들이 앞다투어 깃발을 꽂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TV 화면을 지켜보았습니다. 수천 년간 서울을 굽어 살피던 백운대와 인수봉의 장엄한 능선을 따라 거대한 포크레인과 중장비들이 개미떼처럼 줄지어 올라가는 그 기괴한 광경을 말이죠. 숲의 적막을 깨는 것은 이제 산새의 지저귐이 아니었습니다. 단단한 화강암 암반을 사정없이 깨트리는 육중한 드릴 소리와 거대한 폭파음이 산을 뒤흔들었습니다. 50년간의 침묵이 깨지던 그날, 서울은 자신들이 가진 가장 고귀한 영혼을 팔아치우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화려한 공사의 서막 뒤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거대한 그림자가 아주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울이라는 거대 도시의 생존을 뒤흔들 치명적인 재앙의 시작이었습니다. 중장비의 굉음이 북한산을 집어삼켰습니다. 수천 년 동안 서울의 북쪽을 지켜온 거대한 화강암 덩어리들이 날카로운 폭발음과 함께 조각나기 시작했습니다. 공사는 단순한 토목사업을 넘어 거대한 자연과의 잔혹한 전쟁이었습니다. 현장의 엔지니어들은 당황했습니다.
북한산은 평범한 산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산 전체가 단단한 암반으로 이루어진 탓에 아파트의 기초를 다지기 위해서는 매일 수천 톤의 화약을 터뜨려야 했습니다. 정릉, 평창동, 수유리 일대의 주민들은 매일같이 울려 퍼지는 지진 같은 진동에 시달려야 했고, 산에서 피어오르는 하얀 석재가루는 마치 서울 전체에 내리는 저주의 눈처럼 도심을 뒤덮었습니다. 한때 등산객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등산로는 이제 출입이 엄격히 통제된 거대한 요새처럼 변했습니다. 도선사로 향하던 고즈넉한 길은 대형 덤프트럭들이 쉴 새 없이 오가는 먼지 구덩이가 되었고, 맑은 물이 흐르던 계곡은 시멘트 가루와 섞여 회색 핏물처럼 탁하게 변해갔습니다. 서울의 진산이라 불리던 북한산의 상징적인 실루엣이 하나둘씩 깎여나갈 때마다 시민들은 기이한 상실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산의 능선은 아파트의 층수를 더 높이기 위해 인위적으로 다듬어졌고, 수만 년을 버텨온 바위들은 누군가의 거실 바닥재나 조경용 돌로 전락해 팔려나갔습니다. 하지만 더욱 기묘한 일은 공사가 깊어질수록 발생했습니다. 공사 현장 깊숙한 곳에서 예기치 못한 역사의 흔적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조선시대 외침을 막기 위해 조상들이 쌓았던 북한산성의 기초석들이 포크레인 날에 무참히 짓밟혔고, 이름 없는 승려들의 사리탑과 오래된 고분들이 무분별한 개발 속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갔습니다. 역사는 자본의 효율성 앞에서 너무나도 무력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파괴의 현장을 지켜보는 이들의 눈빛은 극명하게 둘로 나뉘었습니다. 누군가는 산의 죽음을 애도하며 눈물을 흘렸지만 또 다른 이들은 그 깎여나간 자리에 들어설 천상의 주거지를 꿈꾸며 탐욕스러운 눈을 번뜩이고 있었습니다. 산은 죽어가고 있었지만 그 죽음의 대가는 누군가에게는 일생일대의 기회로 다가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흉측하게 깎여나간 산 허리 위로 회색 콘크리트 뼈대가 그 거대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콘크리트 성벽은 우리에게 약속된 낙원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마침내 서울의 가장 높은 곳, 구름이 발 아래 머무는 곳에 유령 같은 회색 도시가 완성되었습니다. 단지의 이름은 북한산 더 하이스트. 대한민국 부동산 역사상 가장 비싸고 가장 폐쇄적인 이 단지는 완공과 동시에 세간의 모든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해발 800m, 백운대와 대등한 높이에서 아침을 맞는 사람들은 자신들을 평범한 시민들과 분리된 선택받은 자라고 믿었습니다. 거실 창밖으로 펼쳐진 풍경은 도심의 빌딩 숲이 아니라 발 아래 흐르는 구름과 그 사이로 어렴풋이 보이는 한강의 줄기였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을 신선이 사는 집이라 불렀지만 사실 그것은 거대한 자본이 쌓아 올린 탐욕의 성벽이었습니다. 분양가는 평당 5억 원을 가볍게 넘겼고 단지 입구에는 외부인의 출입을 철저히 차단하는 거대한 보안 게이트가 층층이 설치되었습니다. 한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걷던 북한산의 산길은 이제 주민 전용 스마트카드가 있어야만 통과할 수 있는 금단의 구역으로 바뀌었습니다. 입주민들은 단지 내에 설치된 초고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단 몇 분 만에 천상에서 지상으로 내려왔지만 그들이 느끼는 심리적 거리는 수만 킬로미터보다 더 멀었습니다. 단지 내부에는 최첨단 쇼핑몰과 영화관, 심지어 회원제로 운영되는 특급 호텔 수준의 수영장과 스파 시설까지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굳이 산 아래 평지로 내려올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그들만의 왕국이 완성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의 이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산 아래 사는 시민들은 북한산을 병풍처럼 가로막은 이 거대한 아파트 숲을 보며 극심한 상대적 박탈감과 분노를 느꼈습니다. 서울의 상징이자 영혼이었던 북한산을 소수 권력층에게 통째로 빼앗겼다는 상실감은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균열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완벽해 보이는 천상의 요새 안에서 기이한 현상들이 보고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십억 원짜리 거실 창문 너머로 보이던 구름은 어느덧 불길한 징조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기술로 자연의 순리를 거스리려 했던 오만한 실험의 대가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부터 서서히 그 실체를 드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장 먼저 비명을 지르기 시작한 것은 바로 서울의 공기였습니다. 서울의 공기가 멈췄습니다. 한때 북한산은 서울의 허파이자 뜨겁게 달궈진 도심의 열기를 식혀주던 거대한 천연 에어컨이었습니다. 산 정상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계곡바람은 밤마다 서울 도심의 미세먼지와 열섬 현상을 씻어내던 생명의 바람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산기슭부터 능선까지 촘촘하게 들어선 거대한 아파트 단지는 그 바람의 통로를 완벽하게 차단해버렸습니다. 기상청의 데이터는 충격적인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완공된 지 불과 1년 만에 서울 종로와 광화문 일대의 평균 기온이 예년보다 3도 이상 급등한 것입니다. 낮 동안 도심의 아스팔트와 빌딩이 머금은 열기는 밤이 되어도 식지 않았습니다. 북한산에서 불어와야 할 찬 공기가 거대한 콘크리트 벽에 부딪혀 산 위로 흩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서울은 이제 거대한 찜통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바람이 흐르지 않는 도심 하층부에는 유독성 미세먼지와 자동차 배기가스가 갇혀 마치 거대한 회색 돔을 형성했습니다.
시민들은 맑은 날에도 마스크 없이는 집 밖을 나설 수 없었고 호흡기 질환 환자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사람들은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깎아버린 것은 단순한 흙과 바위가 아니라 서울이라는 거대 도시가 생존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했던 숨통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더 끔찍한 일은 도심 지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산을 깎고 거대한 건물을 세우면서 자연적인 배수체계가 완전히 붕괴된 것입니다. 비가 내리면 숲이 머금어 천천히 흘려보내던 빗물들은 이제 갈 곳을 잃고 아스팔트 위를 미친 듯이 질주했습니다. 하수도는 역류했고 산 아래 저지대 주택가들은 매년 반복되는 홍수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재앙 속에서도 저 높은 곳, 북한산 아파트 단지만은 평온해 보였습니다. 그곳의 입주민들은 도심의 매연과 홍수를 발 아래 두고 정교하게 설계된 공기정화 시스템 안에서 쾌적한 삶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 평온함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인간이 만든 이 화려한 콘크리트 성벽 안으로 전혀 예상치 못한 침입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수천 년간 이 산을 지켜왔던 진짜 주인들이었습니다. 숲의 정적이 깨진 자리에는 이제 날카로운 보안 경보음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북한산의 깊은 골짜기와 험준한 능선을 누비던 진짜 주인들. 야생동물들에게 이 거대한 콘크리트 단지는 그저 자신들의 사냥터와 보금자리를 가로막은 기괴한 장애물일 뿐이었습니다. 아파트 건설로 인해 서식지의 80% 이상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멧돼지와 고라니, 오소리들은 극심한 굶주림에 내몰렸습니다. 그들이 생존을 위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 화려한 조명이 빛나는 아파트 단지 안으로 침입하는 것이었습니다. 밤마다 단지 내 초호화 조경시설은 거대한 사투의 현장으로 변했습니다. 수억 원을 들여 심어놓은 희귀식물과 정원수들은 멧돼지들의 먹잇감이 되어 파헤쳐졌고, 아이들이 뛰어놀아야 할 최첨단 놀이터에는 야생동물의 배설물과 날카로운 발톱 자국이 선명하게 남았습니다. 입주민들은 경악했습니다. 수십 단계의 철저한 보안 시스템도 배고픔에 눈이 먼 짐승들의 본능을 막아낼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하 주차장의 센서 등이 갑자기 켜지며 거대한 멧돼지와 마주치는 일은 이제 이 단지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고층부 펜트하우스의 거실 창문에는 갈갈 곳을 잃은 독수리와 수리부엉이들이 날아와 부딪히는 기괴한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비극적인 조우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했습니다.
인간이 그들의 집을 강제로 빼앗아 아파트를 지었으니 동물이 나타나는 것은 당연한 인과응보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단지 관리사무소 측은 전문 엽사들을 고용해 대대적인 소탕작전에 나섰지만 거대한 산맥으로 이어진 북한산의 지형 특성상 짐승들의 끊임없는 유입을 완벽히 차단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결국 가장 평화로워야 할 집 앞 산책로는 방검복을 입은 보안 요원들이 24시간 순찰하는 긴장감 넘치는 통제구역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동물의 습격이 아니었습니다. 자연의 질서를 무참히 짓밟은 인간을 향한 숲의 마지막 저항이자 소리 없는 절규였습니다. 주민들은 이제 현관문을 나서기 전 스마트폰 앱으로 단지 내 야생동물 출현 여부를 확인하며 두려움에 떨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곳에서 진짜 주인이 될 수 있는가? 라는 근원적인 의문이 입주민들 사이에서 번져가기 시작할 무렵 단지 밖에서는 또 다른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짐승들의 공격보다 훨씬 더 집요하고 해결하기 어려운 수천만 서울 시민들의 들끓는 분노였습니다. 매주 토요일 새벽 도봉산역과 북한산 우이역을 가득 메웠던 수만 명의 등산객들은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요? 대한민국 중장년층에게 북한산은 단순한 산이 아니었습니다. 일주일의 피로를 씻어내고 친구들과 막걸리 한 잔을 나누며 삶의 애환을 달래던 마음의 고향과도 같은 곳이었죠. 하지만 아파트 단지가 완공된 이후 그 수십 년 된 추억의 통로들은 거대한 콘크리트 담벼락과 날카로운 철조망으로 완벽히 막혀버렸습니다. 단지 입구에는 입주민 전용 산책로라는 차가운 안내판이 걸렸고 예전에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던 계곡길과 능선은 이제 최첨단 안면인식 시스템과 보안 요원을 통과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금단의 구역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풍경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가슴 속에는 상실감을 넘어선 거대한 분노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내 아버지가 나를 업고 오르던 길이고 내 아들이 처음으로 돌탑을 쌓으며 소원을 빌었던 곳인데 이제는 돈 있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다니요. 40년 넘게 매주 북한산을 찾았다는 한 노신사는 굳게 잠긴 철문 앞에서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시민들의 슬픔은 곧 집단적인 사회적 저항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주말마다 단지 외곽 담벼락에는 등산복을 입은 시민 수천 명이 모여 공공의 자산인 산을 시민의 품으로 돌려달라는 시위를 벌였고 단지 내부의 입주민들은 극심한 소음과 사생활 침해를 이유로 경찰에 신고를 거듭하며 고소 고발전을 이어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간의 분리 문제를 넘어선 대한민국 사회의 깊은 단절을 상징하는 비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자연이라는 인류 공공의 유산을 거대 자본이 사유화했을 때 우리 공동체가 치러야 할 정신적, 사회적 비용이 얼마나 가혹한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현장이었죠. 국립공원이라는 영예로운 타이틀이 무색하게 북한산은 이제 특정 계층만의 폐쇄적인 정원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등산 스틱이 바위를 두드리는 소리 대신 고성능 보안 센서의 기계음만이 산자락을 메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극심한 사회적 갈등과 대립 속에서도 누구도 예상치 못한 치명적인 위험이 아주 소리 없이 하지만 확실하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법과 자본의 논리로는 결코 통제할 수 없는 자연의 거대한 역습이었습니다. 하늘 아래 첫 번째 지옥이라 불리게 될 그 끔찍한 재난의 전조가 서서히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하고 견고할 것 같았던 이 콘크리트 요새는 대자연의 변덕 앞에서 순식간에 거대한 덫으로 변했습니다. 가파른 북한산의 암반을 깎아 세운 탓에 단지 내 도로는 일반적인 아파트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아찔한 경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탁 트인 조망을 선사하던 그 높은 고도가 재난의 순간에는 탈출조차 불가능한 절벽이 된 것입니다. 먼저 찾아온 시련은 겨울이었습니다. 서울 도심에 살짝 내린 진눈깨비는 해발 800m 고지의 단지에 닿는 순간 치명적인 빙판으로 돌변했습니다. 제설 차량조차 오르지 못하는 급경사 도로 위에서 수억 원을 호가하는 수입차들은 추풍낙엽처럼 미끄러졌고 단지는 거대한 고립섬이 되었습니다. 생필품 배달은커녕 응급 환자가 발생해도 구급차가 접근할 수 없는 아찔한 상황이 반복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구름 위의 삶은 화려한 만큼이나 위태롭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진짜 공포는 기습적인 집중호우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수만 년 동안 산을 지탱해온 거대한 뿌리들이 사라진 자리는 비가 내릴수록 흉측한 상처를 드러냈습니다. 콘크리트로 덧칠한 인공사면은 쏟아지는 폭우를 견디지 못하고 조금씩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지반이 약해지면서 단지 곳곳의 옹벽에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의 균열이 생겨났고 밤마다 산울림 같은 기괴한 소음이 주민들의 잠을 깨웠습니다. 전문가들이 경고했던 산사태의 저주가 현실로 다가온 것입니다. 더욱 치명적인 것은 기반 시설의 한계였습니다. 800m 고지까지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 24시간 쉴 새 없이 돌아가던 거대한 펌프들이 과부하로 멈춰서는 날이면 입주민들은 수십억 원짜리 집에서 생수를 사다 나르는 비참한 처지에 놓였습니다.
고공에 위치한 탓에 낙뢰 피해도 빈번했습니다. 첨단 스마트 시스템으로 무장했던 아파트는 정전 한 번에 먹통이 되었고, 폐쇄적인 구조는 화재 발생 시 거대한 굴뚝 효과를 일으키며 소방관들조차 접근을 포기하게 만드는 최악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천상의 낙원을 꿈꾸며 쌓아올린 탐욕의 성벽이 이제는 입주민들의 목을 죄는 거대한 감옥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자연을 정복했다는 인간의 오만함이 가장 처참한 방식으로 그 대가를 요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서울의 푸른 심장은 멈췄습니다. 수천 년간 도시의 기운을 다스리고 시민들의 유일한 안식처가 되어주던 북한산은 이제 지도 위에서 이름만 남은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주택 공급이라는 명분과 부동산 자산가치라는 탐욕이 빚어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산을 깎아 만든 아파트 단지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흉물스럽게 노후화되었고, 한때 대한민국 최고가를 자랑하던 초호화 단지들은 이제 재난 위험과 막대한 관리비를 견디지 못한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가는 거대한 회색 폐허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사라진 숲과 바람길은 그 어떤 첨단 기술로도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서울의 기온은 매년 최고치를 경신하며 도심을 거대한 가마솥으로 만들었고, 시민들은 이제 주말마다 숨 쉴 곳을 찾아 수백 킬로미터를 떨어진 지방으로 떠나야만 합니다. 우리가 얻은 것은 몇 평의 주거 공간과 통장에 찍히는 숫자의 증가였지만, 잃어버린 것은 다음 세대에게 온전히 물려주어야 할 거대한 자연의 축복과 서울이라는 도시의 고귀한 품격이었습니다. 회색빛으로 변해버린 북한산의 암벽 사이로 콘크리트 틈새를 뚫고 돋아난 작은 잡초만이 우리가 저지른 오만한 과오를 소리 없이 지켜보고 있을 뿐입니다. 자연을 정복할 수 있다고 믿었던 인간의 이기심이 낳은 이 잔혹한 풍경은 결국 우리 모두가 평생 짊어져야 할 무거운 짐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북한산 그린벨트가 전면 해제되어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는 시나리오를 살펴보았습니다. 무분별한 개발이 불러온 생태계의 붕괴와 사회적 갈등, 그리고 통제 불가능한 자연의 역습이 우리 삶을 어떻게 파괴하는지 그 과정을 기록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극심한 주택난 해결을 위해 환경 파괴는 감수해야 할 필연적인 선택일까요? 아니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마지막 남은 자연의 보루는 지켜내야 할 절대적인 가치일까요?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북한산에 들어선 아파트 단지. 그것은 주거 문제를 해결할 혁명적인 축복일까요? 아니면 서울의 영혼을 영원히 도려내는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일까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프랩 이플랜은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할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